제가 이번에 DJI의 마이크 투를 구매했죠. 바이크 유튜브를 하려면 이 배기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기존에 제가 갖고 있는 방식으로 녹음을 하게 되면 바람 소리가 너무 심해서 이 풍절음 때문에 배기음을 담을 수가 없더라고요. 풍절음을 좀 잡아주고 배기음을 깔끔하게 잡고 또 목소리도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겠다. 음, 아무리 이게 취미로 하는 거지만 제가 뭐 실버 버튼 유튜버가 되겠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 이왕 하는 거 소리를 좀 깔끔하게 녹음하고 싶다는 욕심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편집을 하다 보니까 너무 아쉬운 부분도 많고, 영상 화질이야 조금 떨어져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어, 음질은 정말 좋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소리만 듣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음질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 이번에 DJI의 마이크 투를 구매하게 됐어요. 일단은, 어, 언박싱 영상 한번 보고 올게요.
짜잔.
짜잔.
DJI 마이크 투.
이건 에어디. 오빠가 사준 마사지기. 신난다.
종아리 마사지기 이십사 년형.
짱!
자, 이렇게 파우치가 있네. 이거 자기야 먹는 거 아니야. <gasps> 생각보다 엄청 조그마네? 이거 엄청 조그매. <laughs> 아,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아!
이 중요한 건 이거!
그 마이크 솜털 유튜버가 되기 위해 장비를 다 마련하고 있는 프로 유튜버 이츠빔.
어. <gasps> 자, 진짜 고급지다. 이거 중국산인데 중국산이라고 믿겨지지 않아. 우와!
미, 옆으로 밀어야 되겠는데?
오! 우와! 엄청 세! 어! 이거 봐. 이 집게를 들어. 이 집게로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어머, 유튜버 아니신지. 구독자 몇 명이세요?
마흔네 명입니다. <laughs> 초록색이 되면 intelligent noise cancelling이 된대. 무선 마이크. 됐다!
됐다.
안 되나? 됐다. 배터리 육십 퍼센트. 진동이 울렸어. 아, 아, 아. 오! 보이나요? 모니터 볼륨은 뭐야? 모니터 볼륨. 여기 위에도 나온다. 그럼 촬영을 했을 때, 오, 여기 울려. 징 울려. 이렇게 돼. 아, 아. 아, 아, 아. 아.
갤럭시 음성녹음 어플에 원래 세나 텐이 잡히지가 않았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하고 들어가서 보니까 잡히더라고요. 갤럭시 음성녹음 어플에 원래 세나 텐이 잡히지가 않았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하고 들어가서 보니까 잡히더라고요.
음, 단점을 하나 찾았는데 중간중간에 한 번씩 짧게 끊길 때가 있어요. 그 노이즈도 디스코드 할 때 파열음 같은 거, 그것도 조금 걱정. 이십 분 영상 중에 일 초 정도? 연결 끊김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증상이 한, 한 두 번 정도 발견이 됐고, 액션캠 본체랑 페어링을 할 때, 아니 처음에 세팅할 때는 이게 액션캠이랑 한번 페어링을 해놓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액션캠을 켜고 녹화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 마이크가 켜지면서 진동이 울리면서 자동으로 녹음이 시작이 됐는데, 지금 또 해보려고 하니까 자동으로 안 잡혀서 봤더니 어, 페어링이 끊겨 있더라고요. 카메라가 아까 한번 방전이 돼서 그런 건지 아직까지는 다시 페어링하는 그 과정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조금 애를 먹었고, 배기음은 좀 걱정했던 게 그 머플러 가까이에다가 설치를 해야 배기음이 잡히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 입 쪽에 있는데도 배기음이 엄청 크게 잘 잡혀서 어 조금 고알피엠으로 올라가면 목소리가 오히려 그 배기음에 좀 묻히는 느낌이 있을 정도였어요. 편집하는 재미로 살고 있는데 이 편집해서 업로드를 하고 DJI 마이크 투 지금 여기 shin guard 쪽에 여기다가 부착을 해서 입이랑 최대한 가깝게 설치를 해봤어요. 이 마이크가 워낙 조그맣다 보니까 얼굴에 닿거나 말하는데 걸리적거리거나 하나도 불편한 게 없어요. 아, 풍절음은 완전히 차단이 되고 배기음도 완전 선명하게 잘 잡히더라고요. 너무 만족스러웠고, 제가 DJI 마이크 투를 구매한 이유가 뭐냐, 첫 번째로 무선이기 때문에. 선이 있으면 헬멧 안에다가 선을 연결하거나 뭐 그래야 되는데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무선을 찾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무선 마이크가 어, 많지가 않나 봐요. 뭐 노래방 마이크 같은 거는 무선으로 많이 나오는데 액션캠에 연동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마이크는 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뭐 인터뷰 녹음할 때 쓰는 그런 식의 조그만 마이크들 있잖아요, 무선으로 쓰는 거. 뭐 그런 것도 괜찮아요. 어, 음성 파일을 별도로 딸 수만 있으면 그걸 갖다가 편집할 때 싱크 맞춰서 입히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이어지는 그 두 번째 장점이랑도 연결이 되는데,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카메라가 DJI 액션 포예요.
근데 이 마이크가 DJI의 액션 포랑 포켓 쓰리 액션캠에만 수신기 없이 그냥 송신기만 가지고도 블루투스 연결을 해서 쓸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신기라고 해서 카메라 본체에 달아서 소리를 받아주는 역할을 하는 장비가 따로 필요한가 봐요. 아직도 그런 장비가 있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디에스엘알 카메라에다가 어, 마이크를 연동해서 사용하고 싶다 하면 수신기를 부착해서 소리를 받아줘야 되는 그런 형태인데, 처음에 제가 DJI 마이크 투를 검색해 봤을 때 너무 비싸서 좀 놀랐어요. 사십팔만 원인가? 이제 풀팩으로 파는 게 있는데, 뭐 송신기, 수신기, 배터리, 케이스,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사십팔만 원인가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게 너무 비싸잖아요. 취미로 하는 유튜브인데 그렇게까지 투자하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이 마이크로 쓸 수 있는 송신기만 하나를 단품으로 구매하게 되면 십이만 구천육백 원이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비싸긴 하지만 마이크만 딸랑 하나 구매해서 액션캠에 뭐 수신기 없이 단독으로 작동시킬 수도 있고 스마트폰에 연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한테는 별도의 구성품이 필요 없겠더라고요. 제가 마침 카메라가 액션 포였기 때문에 가능한 점이었어요. 또 하나 장점은 꼭 카메라나 스마트폰에 연결하지 않고 그냥 자체 마이크 자체만으로 녹음 버튼을 눌러서 어, 내장 메모리에다가 뭐 최대 열여덟 시간인가 녹음 파일을 저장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것도 굉장히 저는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단독으로 운용할 수 있다? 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 무서워 무서워. 오, 샌드위치 된다. 옆에는 차가 오고. 와, 무서워. 이게 뭐하는 짓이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깜짝 놀란 점이 있는데, 제가 지금 세나로 노래를 듣고 있어요. 자, 지금 유튜브로 노래를 듣고 있어요. 음량 최대로 해서. 여기 세나에서 지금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뭐 들리나요? 안 들릴걸요 아마? 소리가 나오는 스피커랑 지금 마이크랑 거리가 한 뼘? 제 귀에는 소리가 지금 굉장히 크게 들리는데 마이크에는 이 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가요. 어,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저는 주로 혼자 라이딩 할 때 노래를 들어요. 아, 다른 유튜버들 보면 달리면서 혼자 막 주저리 주저리 떠들기도 하고 하던데, 그러면 노래를 못 듣는 건가? 어, 심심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노래를 들으면서 말은 말대로 그냥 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